자, 이제 오늘 저는 여기 이제 세르비아의 수도 베오그라드를 떠나서 헝가리의 수도 부다페스트로 갑니다. 예, 제가 여기 세르비아에 있는 동안에 날씨도 계속 꾸리꾸리하고 비오고 자꾸 이래가지고 구경은 많이 못했긴 한데, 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부다페스트까지는 대략 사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네, 갈 길이 멉니다. 이제 세르비아에서 헝가리로 넘어가는 국경입니다. 근데 이 국경이 지금까지와는 좀 다릅니다. 이제 여기 헝가리에서부터는 쉥겐 지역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마 여기 국경은 조금 빡셀 것 같긴 합니다. 그 쉥겐이 뭐냐면은 그 유럽에서 이십칠 개국이 서로 이제 국경 없이 그냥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조약인데, 미국의 어떤 한 주에서 다른 주로 넘어갈 때 이제 거기에 국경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막 이게 검사 같은 거 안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유럽에 있는 쉥겐 지역들도 그런 이제 국경 없이 서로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여기 헝가리에서부터 이제 그 쉥겐 지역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 심사하는 게 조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여권에다가 여기 헝가리 입국 스탬프가 찍히고 나면은 다른 이제 유럽으로 넘어갈 때는 거기서부터는 스탬프를 안 찍거든요. 아무튼 여, 여기서부터 이제 국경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끄고 헝가리 입국 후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방금 헝가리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도 국경 통과가 엄청 빠른데? 여기는 그 짐 검사를 하긴 했거든요. 검사를 하긴 했는데 거의 형식적으로만 검사하고 엄청 빠르게 통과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여기 줄 서 있는 차들은 이제 헝가리에서 세르비아로 넘어가는 차들인데, 보니까 여기 오토바이는 줄 서지 말고 그냥 맨 앞으로 가가지고 그냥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맨 앞으로 와서 그냥 바로 저기 국경 통과했는데 진짜 엄청 빠릅니다. 이렇게 너무 대충 검사한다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아마 한국 여권이어가지고 아마 그냥 좀 빠르게 통과된 것 같고, 역시 킹한민국. 저 오늘 이제 부다페스트 도착하고 나면은 이제 그 이후에 제 루트에 대해서 한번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부다페스트 이후에 저는 슬로바키아를 지나서 폴란드에 갈 겁니다. 그나마 이제 폴란드 남쪽에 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 거기만 살짝 이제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체코로 갈 겁니다. 체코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스트리아, 그 다음 슬로베니아를 지나서 크로아티아, 그 다음에 알바니아 지나서 그 다음에 그리스까지 내려온 다음에 거기서 배를 타고 이탈리아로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스페인, 포르투갈, 그렇게 해서 제 여행이 이제 끝날 예정입니다. 솔직히 뭐 북유럽이나 이런 데도 가고 싶긴 한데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서 못 가는 것도 있고 돈도 없고, 그리고 지금 여행을 한 지 지금 이백 일이 넘다 보니까 저도 좀 많이 좀 조금 지치네요. 이제 그냥 이제 한국 가서 그냥 뜨끈한 국밥이나 먹고 싶어 지금. 자, 이제 헝가리에서의 첫 주유 타임. 이게 그냥 알아서 넣는 시스템인가 보네.
아, 여기 또 헝가리에서부터는 또 통화가 바뀌어가지고 이거 옥탄가 백짜리 일 리터에 칠백십칠 포린트, 여기도 일 리터에 이천육백 원이다. Okay, thank you very much.
You was in the bike to Korea, come to Hungary. To bike.
Yeah, yeah.
How long? How many kilometers?
Uh, twenty-two thousand kilometer.
Two, two thousand.
twenty-two thousand.
Twenty-two.
Yeah.
Wow.
<laughs>
twenty-two thousand kilometer on the bike.
Yes.
Wow.
<laughs>
You are, you are a hero.
Thank you very much.
Keep yourself.
Yeah, thank you very much. 일단 여기 헝가리까지는 일 리터에 이천육백 원 상태고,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음 나라로 가면 또 얼마나 비싸질지 모르겠네. 자, 이제 앞으로 한 시간만 더 가면 됩니다. 쭉쭉쭉 가봅시다. <laughs> 그러면은 또 이제 여기서부터 빠르게 지도 큐! 자, 이제 이렇게 부다페스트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예, 이런 것들만 해도 엄청 뭔가 헝가리스럽네. 어, 여기 저 건물들이 진짜 다 이쁘다. 여기가 부다페스트입니다, 여러분. 어, 일단 지금 내비상으로는 지금 여기가 좀 숙소라고 되어 있는데 여긴가? 근데 여기 간판이 이게 아니긴 한데 한번 가서 물어봐야겠다. 어? 여기 있다. 아다지오 호스텔. 여기 오늘의 숙소. Hello. Uh, I have a reservation.
Can you please turn this off?
Only me.
Yeah, but turn it off, please.
아, yes. 아, 일단 방금 여기 숙소 체크인 했는데 여기 숙소 안에서는 뭐 촬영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 건물 안에 있는 그 도미토리 형태로 된 호스텔이고 여기는 일 박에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숙소 바로 일 층에 여기 태국 음식점이 하나 있어가지고 어, 치킨 팟타이 and uh, 코카콜라 제로.
Yeah? Coca-Cola Zero.
Yeah.
Yeah?
팟타이. 음, 아, 맛있다. 역시 태국 음식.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숙소 들어가서 좀 샤워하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다페스트 탐험은 내일부터. 네, 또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숙소가 여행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도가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있었던 여기 숙소가 별로 안 좋거든요. 일단 너무 지저분하기도 하고 짐 보관할 공간도 없고 인터넷도 겁나 느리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오늘까지만 있고 내일 이제 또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할 건데, 그래서 부다페스트 탐험은 오늘 그냥 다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요 며칠 계속 이제 날씨 계속 꾸리꾸리하고 비 오고 막 흐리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하늘은 맑네. 아무튼 이거 부다페스트 호텔에 갈 돈이 없어가지고 부다페스트 호스텔로 갔더니 이런 이제 부다페스트 호스텔 영 별로네 이거. 어우, 여기도 이런 다리를 건너는데 이거 사람들도 참 여유롭고 좋다. 아, 그리고 여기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도로 곳곳에 이런 자전거 도로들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거의 모든 도로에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자전거 길이 인도 쪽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차도에 같이 있고, 좌회전이나 우회전 이런 거 할 때도 자전거 전용 이런 길들이 다 있습니다. 이거 여기도 이렇게 자전거 이렇게 있고, 아무튼 여기 뭐 어부의 요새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계속 이제 언덕을 올라왔습니다. 근데 뭔가 계속 공사 중인 것 같은데? 아, 이거구나. 어부의 요새. 어, 사람 개 많다. 음, 대충 여-, 이 차들 세워져 있는 데다가 세우면 되겠다. 지금 여기가 어부의 요새라는 곳이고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왜 여기에 어부의 요새라는 이름이 붙어졌는가 찾아봤는데 그 십구 세기 헝가리 전쟁 때 어부로 구성되어 있는 시민군이 여기서 방어했다고 해가지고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라는 가설이 하나가 있고요. 이 근처에 어부들이 살고 있는 뭐 워터타운이라고 해가지고 뭐 어부 길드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기념하기 위해서 어부의 요새라고 불리게 되었다라는 가설도 있고 그렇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는데 아무튼 여기가 어부의 요새다. 건물이 진짜 엄청 멋있습니다. 어, 이게 어부 대장인가? 여기가 또 특히 유명한 이유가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창틀에 앉아가지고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실제로 여기 창가에서 저기 부다페스트에 있는 국회의사당을 이제 배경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딱 그 인스타 사진 스팟이다. 근데 여기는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드론을 띄우긴 조금 뭔가 눈치가 보입니다. <laughs> 괜히 잘못했다가 이 건물에 부딪히거나 그러면은 이거 제가 다 이거 배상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분수 같은 것도 있고 바로 옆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어우, 사람 많다. One cappuccino grande, please. Lee. 카푸치노. 역시 스타벅스. 아, 진짜 오랜만에 이런 여유 너무 좋구연. 아, 진짜 간만에 날씨 좋으니까 너무 좋구연. 야, 여기서는 이렇게 부다페스트 시내가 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런 풍경이 있고요. 실제로 여기는 저녁에 와서 여기서 야경을 보는 게 진짜 그렇게 이쁘다고 하는데, 근데 낮에 와도 엄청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무튼 어부의 요새는 딱 이 정도 구경하고 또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진짜 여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런 골목골목 이 구경만 해도 아, 진짜 엄청 좋습니다. 보니까 여기 헝가리도 내륙 국가인데 왜 어부의 요새가 있고 어부 길드가 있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바로 옆에 여기 도나우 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사람들이 이제 낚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낚시 안 하네. 아, 그리고 여기 부다페스트에 세체니 온천이라고 해가지고 유명한 온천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가 온천인데 여기가 티켓 사는 곳. 티켓 one and locker. 여기는 입장 티켓이랑 이거 락커 키까지 해가지고 만 삼천 포린트입니다. 음. 아, where is locker? 아, 네. 락커가 이렇게 쫙 있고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는 시스템. 예, 여기가 그 유명한 세체니 온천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그냥 입장료만 내면은 들어볼 수 있는 온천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인데 여기 들어가려면 수영 모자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다 이렇게 뭐 혼자 온 사람들이 없냐? 어, 물 되게 따뜻하다. 와, 근데 물이 생각보다 꽤 깊습니다, 이거. <laughs> 따뜻하다.
어우, 따뜻해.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갔던 그 파묵칼레 냉천과 달리 진짜 온천 따뜻합니다. 뭐 엄청 뜨거운 건 아닌데 그래도 대충 한 삼십 도 근처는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따뜻합니다. 어우, 너무 좋다. 근데 여기는 부다페스트 오시면 한 번쯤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 여긴 또 이렇게 채소를 두고 있는 형님들도 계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세체니 온천 재밌게 잘 즐겼고, 아, 오케이, 땡큐. 아우, 상쾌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세체니 온천뿐만 아니라 이 바로 옆에 이렇게 공원도 되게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아, 여긴 이렇게 바로 지하철에 연결된 거구나. 지금 여기가 지하철이고 나오면은 바로 세체니 온천 이렇게 있는 시스템입니다. 아무튼 저기 세체니 온천 물도 엄청 따뜻하고 좋거든요. 우-, 우리나라 목욕탕에 있는 막 뜨거운 물 그만큼 뜨거운 건 아니고 딱 기분 좋을 정도로 따뜻합니다. 딱 누가 그 탕에 오줌 지렸을 때 정도의 그 따뜻함 정도입니다. <laughs> 귀여워. 아, 너무 좋다. 물은 꽤 더러운데 어차피 물에 안 들어갈 거니까. 아, 뭔가 우리나라에도 이런 공원 같은 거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공원이 있어도 다들 뭔가 바쁘게 일하느라 여유가 없다 보니까, 아, 나 진짜 이런 여유가 너무 부럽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세체니 온천 탐험을 마치고 저는 또 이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퀘스트 지역은 식당입니다. 이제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식당 모임이라는 한식당입니다. 당기세요. Hello. 어, 혹시 한국분이세요?
아, 아니에요. 그 한국어로 해주세요.
아, 네. 저 생삼겹살 이- 이거에 지금 공깃밥 포함인가요?
아니요.
그럼 공깃밥 추가하고요.
삼겹살 일 인분.
네. 그 콜라 제로 있어요?
네. 저희 펩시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서 삼겹살을 시켰습니다. 와, 대박이다. 딱 구워져서 나오는 게 아니라 딱 제가 딱 구워서 먹는 시스템. 삼겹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밑반찬도 이렇게 되게 잘 나옵니다. 샐러드 같은 것도 있고 김치도 있고. 삼겹살. 아. 와, 진짜 이 삼겹살, 이 고기 이거 마이야르 반응 미쳤습니다. 이거 삼겹살. 원래 이런 게 이제 외국에서 먹으면은 그 양도 얼마 안 되고 가격은 비싸고 좀 그런 게 많잖아요. 여기는 양도 많고 가격도 되게 별로 안 비쌉니다. 아, 최고다 진짜. 솔직히 이게 제주 흑돼지만큼은 아니긴 한데 서울에서 먹는 웬만한 식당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어, 이거 먹다가 좀 부족하면 추가로 시키려고 했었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일 인분 시키면은 거의 서울에서 이 인분 시키는 것만큼의 양이어가지고 그 안녕히 계세요. 일단 요렇게 먹고 그리고 육천육백사십사 포린트 나왔습니다. 내가 봤을 때 방금 내가 먹은 만큼 서울 강남에서 먹었으면은 진짜 한 삼만 원 나왔다 진짜 이거. 와, 여기 헝가리 삼겹살 엄청 맛있네. 아무튼 이제 요렇게 해서 헝가리 부다페스트 탐험을 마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냐? 여기 뭔 이벤트인가? 자, 이제 이렇게 부다페스트 탐험을 마치고 숙소에 도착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숙소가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노상에다가 주차를 하게끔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그냥 이대로 가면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에서 주차할 때 꼭 필요한 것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핸들 락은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핸들 안 돌아가게. 그리고, 그리고 기아는 이거 일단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 요거 이게 이제 디스크 락에다가 걸어가지고 이제 누가 건들면은 삐용삐용 엄청 울리는 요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방수 커버. 일단 방수 커버를 씌우기 전에 일단 요거 먼저 세팅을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해놓으면은 누가 건들면은 바로 막 거기서 삐용삐용 거리기 때문에 이게 약간 이런 데 주차할 때 심리적으로 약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방수 커버까지 이렇게 씌워 놓으면은 괜찮습니다. 특히 이렇게 사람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곳에다가 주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이렇게 방수 커버 같은 거 씌워 놓으면은 누가 봤을 때 그냥 배달 오토바이인 줄 알고 안 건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부득이하게 밖에다가 주차를 해야 될 때 이렇게 주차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모험은 여기까지. 아니 지금 이게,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나 숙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 행사 같은 걸 하나 봅니다. 방금 숙소 들어왔는데 여기 막 다 이게 도로 통제하고 지금 난리 났거든요. 막 사람들 엄청 바글바글 엄청 모여 있습니다. 진짜 거의 무슨 광화문 촛불 집회 마냥 엄청 사람들 모여 있는데 이게 뭔가 해서 보니까 어우, 오늘이 삼월 십오일이거든요. 그리고 삼월 십오일은 여기 헝가리의 혁명 기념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은 여기 헝가리의 공휴일이고 지금 제가 있는 호스텔 앞에서 지금 이런 국가적인 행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헝가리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가지고 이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건 그렇고 오늘 제가 준비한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큐.